안녕하세요. 태양을 담다 태양토마토 농장입니다. 오늘 고깔양배추를 소개하겠습니다. 이 고깔양배추는 고대 유럽의 원산지종으로 독일에서 많이 재배하고 있습니다. 이 고깔양배추는 재배가 까다로우며 수확량도 얼마 되지 않아 사람들이 재배를 많이 꺼리고 있는 편입니다. 그렇지만 크기도 일반 양배추와 비교해서 크기도 작고 건강에 이롭다고 합니다. 특히 장의 지방 감량에 효과적이라고 합니다. 고깔양배추는 Spitzkohl, point cabbage, 이러면은 heart cabbage 이렇게도 불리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고깔양배추로 불리고 있습니다. 이 고깔양배추는 이 겉잎에는 칼슘, 철분이 많이 들어있으며 속잎에는 비타민 C, 비타민 A 등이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잘라 보겠습니다. 네, 이거는 둥근 양배추에 비해서 심이 높고 길어요. 근데 이제 이 양배추가 꽃이 피기 시작하면은 이 심이 올라가는데, 이거 고깔양배추는 처음부터 심이 이렇게 길어서 길어요. 근데 이 심지 부분은 비타민 U가 많아갖고 위장병에 좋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잘랐을 때 이렇게 씹어 먹으면은 달콤한 맛이 납니다. 적은 양을 먹어도 포만감이 나며 당뇨, 혈압 유지, 콜레스테롤 유지 등에 좋습니다. 끝.